오케이, 오랜만에 여러분들 방관 루시안 안 했었더라고. 방관 루시안 한번 해볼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패치되고 나서 한 판도 안 해봐가지고 무라마나 방관 루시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요즘 방관템들이 많이 나왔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못 잡나? 나이스. 수학 하나 뜯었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이스. 연운 시작. 나이스 게이드. 이번판은 이 무라마나 그 다음에 오만 징수 이런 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왜 쫄고 그래 또. 아이, 처음부터 쫄고 들어가면 안 돼. 요새 또 방관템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 와, 이걸 피해? 근데 그 클레드가 또 옛날에 내가 한창 클레드 나갈 때 베인으로 힘들어했단 말이야. 초반에는 좀 빡세더라. <clears throat> 조심해야 돼요. 저 친구 한 방 있는 캐릭이야. 한 방 있는 캐릭이라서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우, 다행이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고요. 여기서 그냥 첫템 바로 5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방관 루시안 갔을 때 이제 Q딜, 뭐 평딜 이런 게 좀 엄청 엄청 좋단 말이야. 궁딜은 좀 떨어질지 몰라도 클레드 그래도 진짜 무섭긴 하다. 이게 잘못 걸리면 바로 그냥 가거든. 오, 깜짝이야. 그리고 연운도 가가지고 거리 조절해 주면서.
뭐야? 왜 저기 있는 거야? 잘가? 궁 찍어버렸죠.
학살 중입니다.
센스있게.
총을 계속 들고 있으면 총을 뽑을 필요가 없지.
무너집니다. 또 클레드 선수. 이건 핑 하나 더 사갈게요. 한번 지워질 것 같으니까.
그게 아니었지. 이 일을 하려고 여린 쉬운 표적이 되니까.
딱 집 타이밍이었는데. 나이스. 저거 먹었어. 먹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깔끔하죠. 오케이, 오마니 형 나왔고. 오마니 형을 빨리 간다는 건 약간 조금 살짝 무시하는 행동이긴 해요. 오마니 형이 바로 이제 얘도 키러쉬 먹어야지만 이 3촌에 좋은 거기 때문에.
에이 참.
와, 근데 뭐야, 이속이 좀 빨라 보이냐? 내 궁 각이 안 맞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근데 만화 털리는 거 봐. 무라 그래도 나름 연운 가고 있는데, 그지?
올바른 의지만 있다면.
와, 나 확실히 루시안 침착 안 되니까 조금 빡세긴 하네.
마법이라고? 조준을 잘했어.
아유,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킬초도 했네요, 생각해보니까. 클레드
총알을 하지 마.
못 내려가준다. 저도 내려가주려고 무빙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건 전쟁이 아니다. 전쟁은 끝났어. 수많은 죽음을
와, 점점 묵직해지는데 Q딜이? 확실히 Q딜이 진짜 세. 방관 가면은.
오늘 아침 눈을 뜬 뒤 내겐 가장 용기 있는 일이야.
적을
깔끔하고요. 콤보 미쳤고.
다시야.
이거는 쿨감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신발은 얘는 뭐 공속이 그렇게 필요 없기 때문에 어차피 순간 이제 빡딜로 밀어 넣는 챔프기 때문에 쿨감신의 징수, 그 다음 기회 이런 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쓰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그 다음 기회까지 간 다음에 세릴다 가면 될 듯. 무라마나 먼저 가야 되는구나. 무라마나 가고 기회 가고 세릴다. 와, 템 깔끔한 거 봐라.
저 세상
와, 얘도 그래도 한반항 하네. 마이가 위쪽에 있네.
삶의 냄새가 정말 그리웠지.
아, 봤나 보네.
학살 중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 마이야, 위쪽에 그만 있어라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터진다. Bottom 터져. 망한 라인 키우면 원래 여러분들 게임 집니다 진짜로.
기어나오는 것이지.
뭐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세다 나. 여기서 무라마나 가고 기회 갈게요 여러분들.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깔끔하고요.
죽은 채
아니 형! 아, 요즘 정글러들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CS 먹는 걸 조금 그냥 당연시 여기긴 하네.
되었습니다.
약간 좀 당연시 여기는 것 같아 뭔가 플레이가, 그지? 아니 마이 나중에 금방 잡을 수 있을걸. 뭐 딱히 긴장되진 않아.
아직 난
뭐 노틸 CC기나 오리아나한테 긁히면 가기 때문에 쟤도 순간딜로 뭐 그렇게 위협적이지도 않을 거야.
심연에서 마주하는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녹아 내리는 거야.
마지 이쯤에서 끝내주지.
아, 까비. 석상. 와, 석상 봐라. 멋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고요. 고맙다 클레드야. 클레드 약간 좀 쾌락주의자인 것 같습니다. 재미를 좀 중요시 여기는. 좋다. 무라마나까지 등장하면서 삼신기 완성했어요 여러분들. 요때부터 또 이제 괴랄하다 괴랄해.
남겨왔어.
그래서 기회에다가 세릴다 가면 완전 템 깔끔하고 이쁜데? 어디 뺄 각이 없는데? 뺄 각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아니 너무 센데? 아 왜 이렇게 세 여러분들?
잘 풀리는 것 같아.
아 너무 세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전 시즌 방관 루시안보다 훨씬 센 것 같아 지금.
날 괴롭히는 건 망령이야. 과거에 대한
순식간, 그러니까 순간딜 자체가. 여기서 기회까지 가면 이제 선빵딜, 기회가 또 선빵딜이 좋거든.
그래도
보통 선빵딜을 친단 말이지 그 루시안 같은 경우가. 기회까지 가면은 와 이거 맛있긴 맛있겠는데? 근데 이제는 좀 잘리면 안 돼요. 지금 같은 데 잘리면은 바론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하면 됩니다. 석상 봐라. 오, 석상 파란색인 거 봐라. 뭐야?
방아쇠는 필요 없.
석상 파란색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플래시 썼지? 플래시 썼으면 이제 다음 턴엔 죽는 거야. 나이스.
더블 킬.
마이가 저렇게 희생하면서 죽는 순간 그냥 게임은 끝난 거야. 마이 노플. 와, 5만 31, 뭐야 이거 31스택 되니까 보라색 되네?
어둠만이 드리운다.
보라색 뭐야? 보라색 석상 여러분들. 이거 싸그리 한번 잡아보고 싶다 여러분들. 최고겠지. 보라색이 최고인가? 마이를 좀 복수해야 돼. 마이가 계속
기억하지 않아.
안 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33stack? 와! 빨간색 석상 뭐야? 미쳤는데? 와, 더 쌓아보고 싶긴 하다.
몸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와!
더블 킬.
녹는 거 봐. 우와! 37stack 빨간색 석상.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Nice! 41stack? 와, 미친 석상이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친 석상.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깔끔하다, 깔끔해.
마무리.
아, 간만에. 아, 루시안 방관 개맛있는데?
승리.
딜량 봐라, 딜량 봐라. 야, 그래, 내가 말했지. 마이가 잘 컸지만 할 수 있는 게 없다. 선빵 때리면. 아, 저 노명에는 좀 아니죠. 아니, 요새 내가 명예를 그렇게까지 신경 안 쓰고 있는데, 야, 그래도 top 14death를 시켰는데 이걸 노명을 주네. 여러분들 대신 또 구독자분들이 또 구독 눌러주시면 되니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